우리가 인테리어를 잘못해도 집이 망한다.
아,
나무가 들어와도 집이 망한다. 가구가 잘못돼도 집이 망한다. 그게 다 동토잖아요.
<laughs> 진짜 잘 알아 이제. 진짜 우리보다 더.
아니, 전문가 돼서 지금 한 거의 10년 가까이 이거 하고 있으니까.
어.
<laughs>
근데 어이가 없는 게 이걸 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문득문득 전화해서 이래 하면은 소름이 쫙 끼쳐. 누가 만약에 내가 아는 분이 돌아가셨는데 선생님 나 이 국수가 먹고 싶지? 그러면 그분이 국수를 굉장히 좋아했다는 뜻이었거든. 근데 진짜 그걸 말하고 있어. 나 그런 적 진짜 용사님한테 한두 번 본 게 아니야. 맞아. 동토가 사람들은 뭐 동토면 동토겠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아니에요. 굉장히 따라 붙은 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동토를 왜 찍냐. 지금 이제 6월달이잖아요. 6월달에 이사를 많이 가요. 이사를 많이 가고 또 놀러도 많이 가요. 동토라는 굉장히 무서운 게 동토예요. 동토라는 것도 무당도 덜덜덜 떠는 게 동토예요. 무당, 우리들도. 이 못을, 제가 이 못을 왜 안 박은 줄 아세요? 동토 날까봐 안 박은 거예요. 손 없는 날요? 우리가 손 없는 날 이사를 가라. 그거 무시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손 없는 날 이사를 갔다고 해서 동토가 안 나냐? 아니요. 내가 정말 아다리가 맞았을 때는 그것도 동토가 나요. 동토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게 동토고, 정말 정신병자를 맞는 것도 동토고, 하루아침에 정말 확 망해버리게 한 것도 동토입니다. 근데 동토에 이제 뭐가 선생님 동토인데요? 그렇게 물어본다면 내가 집에 상추 심으려고 흙을 갖고 왔어. 이것도 흙을 갖고 오면 잘못한 흙의 동토라는 거야. 그 도신의 동법이라는 거야. 또 쇠를 갖고 왔어. 뭐 하려고? 그것도 잘못하면 동법이라는 거야. 뭐 나무를 들고 왔어. 아까 용사님 말하더만 나무에도 따라 들어오고 묻어둔 게 뭐가 따라 들어오는데요? 귀신. 귀신이 이렇게 이만 축소시켜가지고 따라다니는 게 귀신이라는 뜻이에요. 응? 그런 게 진짜 내 집에 내 몸에 타버리면 그거 굉장히 힘들어요. 문여서 말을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리 말을 하는 거예요. 이사 날짜 정해놓고 소름날 정했다 치더라도.